오늘의 만들기는 석고 방향제 색칠하는 그런 겁니다. 구성품은 석고 방향제 두 개, 칠할 수 있는 물감이고 화이트 머스크 향, 따로 준비할 거는 물이 있길래 물도 준비했고 붓을 닦아낼 수 있는 휴지도 같이 준비했습니다. 촬영하고 있는 날이 어버이날인데 저희 부모님도 향을 되게 좋아하셔서 제가 이거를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직접 찾아가지고 이렇게 꽃이랑 해바라기 꽃다발 모양의 석고 방향제 이렇게 두 가지. 오, 오, 부서질 뻔했어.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우선 아빠 거 먼저 만들어볼게요. 엄청 향이 세지도 않고 은은한 화이트 머스크 향이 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만들어봐야겠어요. 노란색을 이용해서 꽃잎 먼저 색칠해보겠습니다. 어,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네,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? 저희가 삼남매여가지고 꽃을 너무 많이 받으면 그럴까봐 좀 색다른 걸 준비를 했는데, 그리고 동생이 이미 꽃을 줘서 엄마가 저보고는 꽃 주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. 저는 이거랑 편지랑 같이 드릴 예정이에요. 용돈은 이미 챙겨드리고 이거는 좀 큰 선물이 아니어서 따로 챙겨드리는. 지금 막 칠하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지금 누구보다 열심히 바르고 있어요. 짠! 우선 이거는 다 끝났고 마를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고 기다리는 동안 이제 엄마 거 만들어 볼게요. 우선 꽃잎부터 다 칠해줄게요. 지금 해바라기가 너무 어려운데. 아니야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직접 만들고 그런 게 아니라 색칠만 하는 거니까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고 있지만 오늘의 이름에 걸맞는 만드는 걸 할 수 있어요. 이름이랑 너무 찰떡으로 만들어낼 수 있어. 이번엔 잎사귀 색칠해줄게요. 아, 아, 이거는 흰 색깔로 <laughs> 이건 칠해야 될 것 같아. 아, 진짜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어. 여기 좀 어떻게 처리하고 할게요. 좀 조금 가려졌다. 이 정도면 되겠죠? 얘는 조금 더 마를 수 있게 둔 다음에 얘 먼저 검은 색깔로 한번 칠해줄게요. 얘도 빨리 해줄게요. 이렇게 두 개 다 완성. 그리고 다 말랐어요. 오늘의 만들기 영상은 여기서 끝!